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새희망 대표이사 임정택입니다. 저희 새희망은 알루미늄 중력 주조 및 정밀 절삭 가공 전문업체입니다. 이천오 년 알루미늄 가공업체로 시작해서 중력 주조 업종을 추가하여 기술 노하우를 쌓아왔습니다. 현재 자동차 엔진 부품과 조향장치, 중장비 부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지속적인 개발과 품질 관리로 고객 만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당사 기술연구소에서는 지속적인 연구 개발 활동으로 선행 기술 노하우를 축적하고 있으며 현장의 생산 디지털화 사업을 업계 최초 시행하였습니다. 현재 우리나라 알루미늄 중력주조 강소기업으로서 품질로 최상위 업체가 되겠다는 목표로 전 직원이 다 함께 노력하고 있습니다.